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장밋빛 인생을 돕는 장밋빛 상상입니다. 칼 융은 고통 없이 의식화되는 일은 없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걸 사랑에 적용하여 해석해봅니다. 사랑은 아무런 위기 없이 개인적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결혼을 망설이는 후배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몇 년 동안 사귄 연인과 진짜 결혼을 해야 하는지 겁이 난다면서요. 결혼의 좋은 점은 돈을 모을 수 있어서 안정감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이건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결혼을 함으로써 우리에게 살면서 몇 번 찾아오지 않는 기회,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꼭 결혼을 해야 한다고 대답합니다. 심리학자 핸드릭스는 결혼 그 자체가 심리치료의 한 가지 형태가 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지금 만나는 사람과 함께 서로의 마음을 내다볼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다고 생각된다면 저는 지인들에게 결혼을 하라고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후배는 추가로 질문을 합니다. 만약 결혼을 한다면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지 라고 물어봅니다. 저는 이 점을 꼭 인지시킵니다. 너는 연인을 사랑하고 있어. 하지만 결혼 생활이 일 년 정도 지난다면 배우자를 사랑하고 있지만 너는 사랑에 빠져 있지 않을 거야. 배우자를 사랑하지만 사랑에 빠져 있지 않다는 말은 참 모순적인 문장입니다. 하지만 우린 이 문장을 새기며 결혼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연인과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합니다. 서로 진솔한 대화도 했었고 육체적인 관계도 원 없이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괜찮겠다는 결심과 함께 우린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 생활이 일 년 정도 지나면 우리의 두뇌는 변합니다. 새로운 종류의 신경물질이 쏟아지고 새로운 두뇌 회로가 가동됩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애착이라고 부릅니다. 애착은 불같은 사랑을 잠재웁니다. 그리고 둘 사이를 협력과 안정감으로 대체합니다. 애착 단계가 깊어지고 사랑이 협력과 헌신으로 확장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성숙한 사랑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마 평생 해야 할 노력일 겁니다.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친구분 영자씨 얘기입니다. 친구들이 누구나 부러워했던 영자씨였습니다. 그 시절 사랑 표현이 익숙치 않은 시절임에도 삼 년이라는 긴 연애 동안 애정 표현은 물론이고 존댓말을 쓰며 사랑과 존중을 듬뿍 받았다고 합니다. 영자씨는 이 남자다라고 결심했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고대하던 첫날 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영자야 밥 차려라 라고 남편분이 말합니다. 우리는 영자씨 남편분처럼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사람이다, 이 사람과 헤어지겠어? 라는 생각이 무의식에 깔리게 됩니다. 그리곤 단단하지 않은 울타리 안에 또 다른 울타리를 치며 안정감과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결혼한 부부 중 근거 없는 안정감이 지속되면 두 가지 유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상대방의 타성 안에 갇히거나 독단적으로 되거나. 두 가지 유형 모두 위험합니다. 타성 안에 갇히는 경우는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에 결혼한 신혼부부의 남편분은 아주 사소한 일, 모든 일도 아내에게 허락을 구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결혼을 했으니 모든 일을 공유하며 상대방의 의견을 듣는 것이 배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이건 타성 안에 갇혀 스스로를 구속하는 행위입니다. 제가 본 이 남편은 스윗하지도 아내분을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방을 위해 어떻게 배려하는지도 모를 뿐더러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이러한 남편분들이 너무나 많아 보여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커플들은 대부분 타성에 젖어 있습니다. 타성에 젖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자아 정체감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결혼 또는 연애에서 타성에 젖어 있는 부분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동적으로든 그렇지 않든 당신이 어떻게 강박적 사고를 끌고 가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부부 동반 상담을 하면 부부들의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잔소리가 심하고 바가지를 긁는다고 하고, 아내는 남편이 답답하게 말을 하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이제는 뭐 진리와 같이도 느껴지기도 합니다. 당신도 이와 같다면 타성의 악순환, 탈수 사이클에 빠지신 겁니다. 당신의 아내는 계속해서 잔소리하며 비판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기분이나 다른 어떤 것도 아내와 나누기를 거부하게 되는 거죠. 아내는 당신이 말이 없다고 감정을 나누지 않고 자신의 말에 경청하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이와 같은 인간은 부부 서로가 상대의 행동을 유발하고 있고 더 나아가 상대가 보다 나은 자아감을 키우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작 뉴턴이 말했던 것처럼 모든 작용에는 그에 상응하는 반작용이 있는 것처럼요. 그러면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걸까요? 타성에 젖지 않고 독선적으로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걸까요? 우리는 먼저 안전지대를 벗어나야 합니다. 당신은 배우자가 무엇을 할지 안 할지 생각하지도 걱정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배우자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식당 예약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저녁에 친한 친구들과 오랜만에 약속을 잡았다면 눈치 보지 말고 얘기하십시오. 더 이상 배우자의 기분에 당신이 희생되지 마십시오. 당신이 해결해주지 않아도 연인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기댈 만큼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행동하셔야 합니다. 무엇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행동 유형이 일어나는 작은 변화는 새로운 행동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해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행동해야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배우자 또는 연인이 달라졌으면 하는 목록이 있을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제가 실수해도 아내가 뭐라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내가 달라졌으면 하는 나만의 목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건강한 자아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더 이상 연인에게 요구하면 안 됩니다. 당신 먼저 변화하려는 결의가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행동을 바꾸면 상대방도 바뀌게 됩니다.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그냥 의지를 발동하면 됩니다. 결의를 가지기 위해선 자존감을 높이고 더 확고한 자아감을 개발해야 합니다. 더 강화된 자아상을 구축해야 합니다. 더 이상 연인과 누가 이기는지 점수를 매기는 걸 중단하십시오. 변화하기 위해서 분명하게 생각하고 변화를 위해 행동할 것이 있다면 기분이 나아지기를 기다리기보다 먼저 나 스스로 행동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랑은 먼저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분명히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커플 부부는 더 강력한 자아감을 세우는 모험에 뛰어들 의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인생이 장밋빛으로 물들길 바라며 이상 마치겠습니다.